푸르른 자연을 즐기러 가볍게 산책 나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오월의 마지막 주월이자 주말이자 단오입니다. 전국이 맑겠고 서울 낮 기온 이십구 도로 어제만큼 덥겠습니다. 일요일엔 오늘도 내일도 비 소식이 없고요. 대체로 맑겠고 초여름 더위 이어지겠습니다. 공기도 깨끗합니다. 다만 인천은 오전에 일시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으로 나쁨 수준을 보이겠는데요. 볕을 가려주는 구름이 없어서 자외선 지수 높게 나오겠습니다. 선크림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어제와 비슷합니다. 낮 기온은 광주와 대구 이십팔 도, 강릉, 포항 이십칠 도로 동해안이 기온이 올라서 어제보다 다소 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어제 모든 해상, 모든 해상에서 비교적으로 잔잔하겠고요. 그리고 서해와 동해에 안개가 끼겠습니다. 대통령 선거일인 화요일에는요, 경기와 강원, 남부와 제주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